안녕하십니까. 전국교육공무직본부 경기지부장 성지현입니다. 투쟁! 우리 하반기부터는 임금 교섭으로 지금 막 달려가고 있습니다. 우리가 올해 임금 단일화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. 저는 요번에 임금 요구안을 보면서 너무 깜짝 놀랐습니다. 우리가 이 요구하는 호봉제 이게 뭐 엄청나게 큰 예산이 들고 뭐 이상적인 그런 요구안인가 했더니 서울시 공무직들은 이미 호봉제를 하고 있었더라고요. 또 경찰청에도 우리 비정규직이 있어서 공무직들이 있습니다. 경찰청 공무직들도 이미 호봉제로 하고 있었습니다. 우리의 노동의 가치를 또 정규직과 비교해서 80% 수준에서 저희는 임금을 만들자는 공정임금을 주장하고 있습니다. 4년 안에 교육감 임기 단계적으로 좀 해달라고 얘기를 해도 교육청은 우리에게 돈이 없다라고 하면서 묵묵부답 중입니다. 결코 교육청은 돈이 없지 않습니다. 요번에 경기도의회 예산 통과할 때도 저희는 그것을 보았습니다. 수많은 예산이 남아돕니다. 그런데도 우리한테는 줄 돈이 없다고 지금도 또 작년에 돈이 남아돌 때도 그렇게 말했습니다. 우리의 투쟁은 단지 임금을 얻는 것만이 아닙니다. 학교에서 일하면 안전하게 일할 수 있고 또 인력을 충원해달라. 배치 기준, 급식실도 그렇고 행정 인력도 지금 갈등이 엄청 심각한데 결국은 사람이 많아져야지 해결될 문제입니다. 우리는 인력 충원과 처우 개선, 투쟁밖에 없습니다. 우는 아이 젖주자, 이런 의미로 이 11월 25일은 모두 학교를 멈추고 서울로 출근해야 합니다. 지금까지 우리를 싸게 부려먹었다라는 이 분노를 가지고 아이들이 살아갈 미래 사회를 다시 우리가 좀 제대로 좀 만들기 위해서 나서는 파업이라고 보면 되실 것 같습니다. 서울로 25일 하루는 우리 우는 아이 젖준다고 우리 투쟁해야 모래도 하나 바뀌는 겁니다. 이건 어쩔 수 없는 우리 현실이니까 25일 날 파업을 한다. 그리고 서울로 간다. 주사위는 던져졌습니다. 11월 25일 서울에서 뵙겠습니다.